도리쇼핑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구매는 아래 더보기를 클릭해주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육개장사발면입니다. 총 열여덟 개의 육개장사발면을 선별하고 그중 다섯 개의 제품을 추천드리겠습니다. 추천 기준은 판매량, 평점, 가격입니다. 판매량과 가격 가성비를 비교하여 합산했습니다. 더 많은 상품 정보를 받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오 위 상품입니다. 리뷰수 백사십구 개, 총점 사십이 점입니다. 다른 것보다 진라면이 단단히 먹기 좋아서 자주 먹습니다. 유통기한도 길고 만족합니다. 사 위 상품입니다. 리뷰수 삼백이십칠 개, 총점 사십삼 점입니다. 옥수수맛 향이 나서 구수한 느낌이 있는데 호불호가 갈린 것 같은 맛으로 저희 집 식구들은 맛이 없다고 합니다. 삼 위 상품입니다. 리뷰수 백팔 개, 총점 사십팔 점입니다. 말해 뭐합니까? 가끔 먹으면 맛있습니다. 이 위 상품입니다. 리뷰수 삼천삼백칠십육 개, 총점 오십육 점입니다. 일 위 상품입니다. 리뷰수 만 칠천구백구십 개, 총점 백 점입니다. 신랑이 양도 푸짐하고 국물 맛이 시원하니까 면발 건져내서 먹고 국물 끝까지 다 먹습니다. 열여덟 개의 상품 중 탑 파이브를 선정한 기준입니다. 가장 싼 상품은 만 오백 원이고 가장 비싼 상품은 오만 이천팔백 원입니다. 육개장사발면의 평균 가격은 이만 천구십칠 원입니다. 다음은 상품들의 리뷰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장 리뷰수가 많은 상품은 만 칠천구백구십 개입니다. 육개장사발면의 리뷰수를 통해 판매량을 예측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민간 피부 화장품 연구원이 만든 비건 화장품 코슬로우입니다. 아래 관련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